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팔백칠십일 회차 이 호기죠. 이 호기에서 어, 어떤 미출, 그리고 일 회출, 어, 그리고 주기성 볼, 어떤 볼의 배분에 따라서 어, 로또 게임을 어, 즐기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어, 주기성 볼에서 어, 어, 지난번 방송에서는 미출에서 어, 어, 어느 구간에서 어, 어느 영역에서 잘 나온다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일 회출에 대해서도 어, 섹션별로 잘라, 잘라서 어, 끝에서 잘 나온다. 그리고 어, 두 개 이상 선택할 경우는 어, 가운데에서도 몇 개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오늘은 주기성 볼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려볼게요. 주기성 볼은 일 등 데이터 기반으로 어, 분석을 했을 때 그 상박부 주기성 볼, 하박부 주기성 볼에서 어, 일정 배분으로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상박부가 어, 상박부 하나, 하박부 하나 이런 식으로, 어, 상박부 두 개, 하박부 하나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팔백칠십 회차, 아, 팔백칠십 회차는 하박부 주기성 볼만 네 개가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주기성 볼을 어, 칭할 때 이 회출, 삼 회출을 주기성 볼로 칭하고 있고, 어, 주기성 볼의 볼, 볼의 배분은 어, 일반적으로 두 개 정도, 많아야 세 개 정도 이렇게 어, 일 등 데이터 기반으로 봤을 때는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 보고 있는데, 어, 지난 회차는 최초로 주기성 볼이 네 개가 나왔어요. 그것도 하박부 주기성 볼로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회차는 어, 이 호기, 어, 처음인데, 어, 첫 주인데, 어, 그렇게 나왔고, 지난 회차 주기성 볼을 봤을 때, 그러니까 팔백육십 회차, 팔백오십구 회차, 어, 팔백오십칠 회차, 아, 팔 회차, 팔백오십칠 회차를 봤을 때는 어, 지난 회차 이 호기의 어떤 주기성 볼의 특징을, 아, 특성을 봤을 때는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팔백칠십일 회차도 어, 제가 어떤 하루 로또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 <clears throat> 두 개 정도, 두 개 많아야 세 개 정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고를 때도 상박부 주기성 볼하고 하박부 주기성 볼로, 어, 적정 비율로, 어, 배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봤을 때, 어, 상박부 주기성 볼은 최근 십 회분에서, 어, 일 행, 이 행, 일 행, 이 행에 걸린 거를, 어, 상박부 주기성 볼이다. 하박부 주기성 볼은 팔 행, 구 행, 십 행에 걸린 거를 하박부 주기성 볼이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회출에서는 십 번, 십구 번, 이십팔 번, 삼십이 번, 어, 삼십사 번, 삼십칠 번, 사십이 번을 일단은 강력 구간으로 선정을 했어요. 십 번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십 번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 있죠. 이거는 이제 하단 구행에 걸렸으니까 하박부 주기성 볼이라고 칭해요. 그래서 십 번이 나올지는 여러분들이 어떤, 어, 간격이나 어떤 느낌적인 부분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강력 구간에서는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삼 회출에서는 어, 십칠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오 번, 삼십구 번, 사십 번, 사십삼 번 이런 식으로 어, 전부 다, 어, 상박부 혹은 하박부 주기성볼로 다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일단 하박부, 그러니까 하루 로또의 기준은, 어, 상박부, 하박부 주기성볼을 일정 배분으로 조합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어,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중박부 주기성볼도 있어요. 중박부 주기성볼은 뭐냐면, 어, 상단 일 행, 이 행, 하단, 어, 팔 행, 구 행, 십 행의 나머지 구간 있잖아요. 나머지 구간을 중박부 주기성볼이라고 하는데, 여기 있는 거는 일단 배제를 합니다. 어떤 일 등 데이터로 봤을 때는, 어, 중박부 주기성볼이 나올 때도 있지만 거의, 어, 칠십 퍼센트 이상은 잘 안 나온다, 주기성볼에서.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회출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붉은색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고, 어, 삼 회출은 전체 다 포함이 돼요. 이렇게 범위가 정해져 있고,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이 중에서도, 이 중에서도 이제 어떤 게 나올지에 대해서는 어떤 감적인 부분을 활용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일단 오픈은 일단, 어, 유튜브 영상에서 오픈할 때는 이렇게 제가 오픈을 하는데, 일단 이 중에서도 제가, 어, 어떤 일 등 데이터를 봤을 때, 어, 잘 나오는 구간에 대해서는 일단 후원자님들 우선으로 해서, 어, 후원자 보고서에서 제가 따로, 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에서 나온다. 이 정도에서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제가 하나 또 말씀드렸죠. 최종적으로, 어, 구매를 하실 때는 패턴 모양이 삼자 모양하고 삼자 형상인가, 그리고, 어, 전멸 구간이 있는가, 전멸 구간이 매 회차 있다. 그래서 뭐 십 번 전멸이면 십 번대를 전체 제거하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전멸 구간이 일 멸이냐 이 멸이냐, 보통 일 멸하고 이 멸이 많이 나와요. 어떤 일 등 데이터를 봤을 때는 이 멸일 경우는 만약에, 어, 사십 번대, 십 번대를 멸 구간으로 잡으면 사십 번대하고, 어, 사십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그리고 십 번부터 십구 번까지 전체를 제거를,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파란색 동그라미, 이렇게 삼 회출에서 이렇게 사십오 번까지 이렇게 이었을 때 이 파란색에서 그 동그라미 영역 안에서, 어, 네, 보통 네 개 이상 출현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주기성볼의 특징은 그 파란색 점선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예를 들어서 십구 번, 이십팔 번 정-, 정도, 그리고 그 파란색 점선이 내려오는 구간에서 뭐 사십 번, 사십삼 번 중에서 이 구간에서 이제 어느 정도 볼이 잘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전-, 파란색 점선이 상승하는 구간에서 그리고 하강하는 구간에서 이 정도에서, 어, 반드시 나오지 않을까, 필출이지 않을까. 이 중에서 고르는 거는 어떤 감적인 부분하고 어떤 로또 경험을 활용하셔가지고 최종적으로 패턴 모양을 삼자 형상을 맞추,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